오늘은 사이드 패스에 대해서 한번 또 점검을 해보고 그 다음에 한번 순서를 음.
네, 사이드 패스하고 그 순서에 들어가는 게 풀리 크로스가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잖아요. 아시, 잘 아시죠? 사이드 패스 아니면 fully cross 하나만 선택하거든요.
음.
저희는 두 개 다 넣을게요. 음, 두 개 다 한번.
음.
어차피 배워보는 김에.
그렇죠.
음.
그래서 사이드 패스는 내가 이 상태에서 여성분을 throwaway로 이렇게 보내주죠.
네.
Throwaway. 근데 이때 많이 가면 안 돼요.
음.
어, 많이 가면 우리가 이렇게 딱 펼쳐지겠죠.
음.
잘 보시면 여성분하고 같이 이동해서 조금만 가줘야 돼요. 이렇게. 네.
음.
그래야 자연스럽게 동작이 나옵니다. 근데 좀 여성분 조금만 더 많이 가게 되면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이런 느낌이 나요.
<laughs>
아마 이러신 적 많으셨을 거예요. 맞죠?
필요할 때 텐션이 걸려야 되는데.
네.
저는 없던 것 같아요.
음.
네. 자, 보시면 one, two 같이 가서 살짝만 이렇게 해주면 이 정도의 거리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음.
그 다음 시작. one, two, quick, a quick. one, two, quick, a quick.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이거 한번 설명 좀 해볼게요.
시작. one, two, quick, a quick,
어.
너 다시 너, 너, 너.
quick, a quick. 이렇게. 아니, 해보세요.
이게, 음, 음.
이게 느낌 자체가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내 항상 이 팔꿈치랑 이 골반이랑 같이 붙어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음. 음.
그래서 보면은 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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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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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때 걸리는 거예요, 텐션이. 텐션이 이때 걸리는 거예요.
어, 그렇지. 이렇게.
음, 이때 걸리는 거예요. 음.
One, a two, 그렇지.
이때 없다가 또 지금 걸리고, 음.
One, a two, quick, a quick.
지금 걸리고.
One, a two, 어, nice.
그렇게 돼야 돼요.
Quick, a quick.
어.
어, 이렇게 걸리는 거죠.
음. 음. 계속 팽팽한 게 아니라 그때 걸리는 거예요.
네.
힘 때문에.
시작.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Wap, ba, ba, quick, a quick. Wap, ba, ba, quick, a quick. Wap, ba, ba, quick, a quick, quick, a quick.
이제
무릎 좀 펴주셔야 돼요.
그래요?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손을 잡는 건 아니에요. 진짜 손목으로 하는 텐션이거든요.
음.
근데 두 분 다 이렇게 펴버리면 손목 못 걸어줘요. 손으로 잡아서 하는 텐션은 한계가 있어요.
음.
손목이 걸려야 돼.
그래서 잘 보시면 이, 여기, 여기 보면 어떻게 돼요?
어. 이렇게 걸려야 돼요.
이게 걸려야 돼요.
이렇게 걸려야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음.
이 딱 두 손가락. 이 두 손가락에 딱 걸려야 돼요. One, a two, quick, quick.
아. 꺾어. 안 꺾이잖아.
없잖아. 이게 없잖아. 지금, 지금 생각나가지고 가다가 어, 맞다.
펴버리잖아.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네, 이미 꺾여져 있어야 돼요.
음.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꺾어.
One, a two, quick, a quick.
꺾어요.
One, a two, quick, a quick.
어.
One, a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꺾어요. 음.
이 동작은 사실은 계속 눈 감고 해도 걸려야 돼요.
어.
내가 다른 데 보고 있어도 one, a two, three, a four 걸려야 되는 거야. 이렇게.
무엇을 한번
음. 계속 벌려야 돼.
음, 음, 음,
어디든. 음. 부연 설명을 하자면 bending이 되어 있어야 할 때가 있고 이럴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펴 있어야 돼요.
네, 네, 좀
근데 이건 또 아니다?
음.
이건 또 아니야.
이 팔이 왜 이렇게 가는 거야?
버텨야 돼요.
네?
근데
왜 이렇게 가는 거야?
나 가는데 힘은 더 좋아. <laughs> 이게 돼 있어야 돼요. 어느 없어요.
완전히 피는 동작 있어요?
잘 없어요.
나, 나, 나는 없는 것 같은데?
없어요.
완전 피는 거야?
나 손목, 이 팔목을 완전히 피는 동작은 못 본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작품을 하게 되면 하는데 통합 루틴에서는 별로 이렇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음, 네,
저도, 저도 이거 피는 걸 못 봤어요.
네.
이렇게 항상 조금은 접어져 있어야
맞아요.
네.
이게 컨트롤이에요.
상대방이 편하거든요.
음, 여기는 피는 거, 아, 솔로 arm action 말고,
음,
음.
음, 한 손 잡혀 있어요. 이런 느낌.
이게 사실은 이게 여성, 여성분은 계속 이게 자연스럽게 폈다가 구부렸다가가 계속 이어져 있어야 돼.
어, 잘 들려요.
그래야 이렇게 텐션이라는 게 이렇게 짱짱하게 됩니다.
음, 음, 네.
음.
네.
오케이?
그리고
음.
아, 살짝 돌아가야 돼. 이게, 이게 살짝 돌아가야 되는.
이쪽으로 바닥으로 가면 안 돼. 바닥에 보이면 안 돼.
음,
음.
선생님, 이게 살짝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이, 여기 있죠?
안쪽으로.
여기가 바깥쪽으로 보여, 앞에로 보여야 돼.
어, 그렇지.
음, 이렇게 되셔야 돼요.
어.
자, 이제 여성분들 하나 마지막 이제 마무리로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이제 끝났어. 그러면 이쪽으로 지금 quick kick 할 거잖아요. 근데 quick kick을 지금 이렇게 가시는 거 알아요, 다?
음,
퀵! 아, 퀵이죠.
오, 들어가야지.
음. 처음 들어와요?
그럼, 그럼 개걸음이잖아, 이거 지금. 옆으로 가고 있어.
그러니까 처, 처음에 그러니까 이게 퀵, 아, 퀵, 퀵, 아, 퀵, 퀵, 아, 퀵으로 끝나는 거야.
끝났어. 음. 사이드는 끝났어. 어. 네.
음?
사이드에서 이제 벗어나야 돼.
음.
음.
근데 지금 보면은 퀵, 아, 킥, 킥, 아, 킥, 킥.
사이드. 그러니까 그러면 턴이 되겠냐고. 턴이 안 되지.
네. 지금 김효민 같은 경우는 지금 one, two, kick, 아, 킥.
음. 음. 네, 거의 망치로 그냥 막 이러고 나가고 있어요.
네. 그 정확하게 시선을 딱 바라봐줘야 됩니다.
재밌네.
아시죠? <laughs> 오케이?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